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
왜?
야!
왜?
야!
왜?
오늘 전학생 온대.
어, 레알? 우와, 진짜 대박 대박 대박. 야야, 저기 온다.
안녕. 난 오늘 1학년 2반으로 전학 온 박지석이라고 해.
야야야야!
앞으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.
야야, 그러면 너 그 노래 한번 해봐, 노래.
노래?
노래!
노래!
아, 근데 나 노래는 잘 못하는데.
노래! 아, 뭐야? 야,
춤춰! 야, 그럼 춤춰라! 춤춰라!
아, 춤도 잘 못 추는데.
아니야, 춤출 수 있어. 그 옴브리뉴 댄스 이런 거 이제 이런 그 어깨 이렇게 이렇게 해봐.
옴브리뉴? 아, 아니야, 나 춤 진짜 잘 못 추는 것 같아.
야, 다른 거 잘해. 야, 개인기, 개인기.
아, 그래, 야, 그럼 개인기 해봐, 개인기.
개인기. 그럼 혹시 내가 아재 개그 해도 될까?
뭐야, 아저씨가 전화 왔어.
아, 해봐, 그냥 해봐.
해볼게. 내 공책에 진짜 많거든. 120번째 아재 개그. 왕이 하늘에 떠 있으면?
왕떠.
아니야. 왕이 하늘에 떠 있으면? 공중전화. 전화. 웃기지? 이거 웃기다.
웃지 마!
야, 잘 부탁해!
뭐냐?
어?
뭔데?
뭐가?
어떡하지? 어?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막 괜찮 어?
오오오오.
그냥 안녕하십니까 하면
야, 뭔데? 야, 뭔데? 야, 뭔데?
뭔데?
야, 뭐냐?
뭐냐?
야, 니 뭐냐? 야.
미안. 수업 끝나고 보자.
뭐 어쩌라고?
야, 너네 운 좋은 줄 알아라, 씨.
와 진짜 이렇게 이렇게?
야,
야!
아니, 잠깐만, 미치겠다.
야! 수업 끝나고 우리 집 갈래?
그래?
야, 조심 좀 해. 이거 내가 어떻게 산 건데?
미안해.
우리 집에도 기타 있는데.
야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 기타 좀 치냐?
조금.
야, 너는? 아, 됐고.
아, 나는
내가 알려줄게. 가보자, 츄.
가보자. 슈.
가보자. 슈.
그래.
가보자, 츄.
가보자.
오늘의 급식 알리오 올리오!
야, 알리오 올리오?
아니,
아, 진짜 이상한 애들이네.